GPT야, 피파 팀 추천 좀 해줄 수 있어? 물론이지. 먼저 피파 팀 추천을 도와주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줘야 더 정확하게 추천할 수 있어. 피파 어떤 버전인지. 피파는 피파 온라인 4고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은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해. 그리고 나는 윙어를 활용해서 크로스 올리고 중앙에서 스트라이커가 마무리할 수 있는 구성이 적합해. 그렇지. 중거리 노릴 수 있고 헤더도 가능해. 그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있고, 야 이거 시즌까지 나와? 지루 있고, 지루는 한번 써봐서 일단은 지루는 패스. 즐라탄, 해리케인 안 써요. 해리케인은 저 둔탁해서 좀 싫어해요. 윙어 추천. 크로스 자주 올릴 거니까 중요해. 그렇지. 크로스가 중요해. 무조건. 크로스가 똥이면은 스트라이커 헤딩 딸 기회가 없어. 아, 바르셀로나 한번 가볼까? 바르셀로나 한번 가보고 싶은데? 보조 바르셀로나 스쿼드 짜죠. 포메이션 구성. 잠깐만. 왜 스트라이커 호날두 뭐야? 뭐냐 이게? 바르사 소속은 아니지만 헤딩을 위해 컨셉 깨기 용서되는 전설 피지컬 점프력 헤딩력 압도적. 헤딩을 위해 컨셉을 깬다. 그러니까 헤딩을 위해서 바르셀로나에서 그냥 컨셉을 깨는 거잖아. 레전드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뭔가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뭔가 신기할 것 같아. 꼬락질 뿐. 난 이거야. 아! 아! 아니 그 씨! 이제 그러면은 대충 우루과이도 라스트 댄스를 치를 준비를 잘 봐야겠네. 너희도 결국 피파 팀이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임마. 오늘 라스트 경기 치르러 가보자. Let's go. Last Dance 경기 시작을 해버렸고, 자, 오늘은 너네가 실수를 해도 내가 욕을 하지 않을게. 너네 마지막이니까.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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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네스 뭐야 뭐야. 공을 완전히 그냥 골키퍼에서 아주 잘 벗겨냈네. 그냥 여자 팬티 벗기. 뭐해? 뭐 하는 거야 미친. 어? 자, 그냥 따라가기만 해. 발 뻗지 말고 따라가기만 해. 여기겠지. 야, 너의 공격 패턴은 파악했다 임마.
줄까?
아하, 너무 위험적인 플레이를 하시면 안 돼요. 신사적이게 하자고 이 새끼야. 어? 어? 자, 나이스. 뭐해 너! 와, 대단한 새끼네 이거. 지금 올리고 누네스 마무리를 왜 대가리가 있는데 왜 굳이 발로 하는 미친 선택을 하는 거지? 지금 주면 모르겠지. 그렇지. 이게 타이밍이라는 거요. 이게 타이밍 새.
주고 여기 주고 다시 주고 패스로 만들어 주고 다시 여기 주고 위에 주고 위에 뿌려 주고. 뭐 하는 거야 이게? 오케이, 이렇게 알겠어. 오케이, 너네가 원하는 게 이런 거지. 오케이, 확인했어. 그렇지, 그렇지. 미쳤잖아. 로데로. 아 뭐야, 페레이로. 로데로가 아니구나. 야야야야야야. 아무 야야야야 이 새끼야, 사람이 말하고 있는데 이 아주 기분 좋은 거를 이용해서 나는 바로 골로 연결시켜 버리는 거지. 바로 누네스 버리는 거지. 바로 누네스 버리는 거지. 바로 누네스. 저 두 놈이란 새끼들은 어떻게 저렇게 헤딩을 한 명 그냥. 아휴 씨, 말을 말자, 말을 말어. 만약에 제가 지금 제 채널 처음에 들어오신 분 있으면은 제 한번 쇼츠 봐보세요. 진짜로 컴퓨터 진짜 개 박살 납니다잉. 그 대가리도 다 어디다 쓸래? 잘 박았다, 잘 박았다, 잘 박았다, 잘 박았다 이 새끼야! 뭐해? 그렇지, 다시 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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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잠깐만요. 귀 좀 다시 살짝 긁고 귀가 살짝 간지러졌거든요. 어우, 야, 야매때 아주 시원하고요. 야, 부에노 여기 있어. 나이스 부에노. 야, 가운데. 이거야, 이거야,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것이 티키타카를 만들어냄으로써 부에노가 올라옴으로써 그냥 헤딩 아, 오, 이런 억까, 야 잠깐만. 이런 억까는 하지 말아주세요. 이거지. This is my. 안녕하세요, 저는 부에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에노입니다. 그렇지. 일부러 키컨 안 했죠. 야, 나 심지어 19수인데 그냥? 옆으로 일부러 좌우 안 흔들었습니다. 뭐해? 잠깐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그러니까 난 이런 짓이 싫어. 걷어낼 거면 걷어내줘. 이렇게 통 튕기지 말고. 알겠지? 컨트롤 실패죠. 컨트롤 실패하면 뭐냐? 골이야. 왜냐? 누네스 개빨라 이 새끼야. 막을 수 있겠어? 못 막겠지? 자, 이런 거 이렇게 옆으로 올려주는 거야. 반대에다 이렇게 올려주고 컨트롤 C 실수 치 라따 개씨 바로 찔러주고. 그렇지. 이것이 그냥 방향 전환하면서 크로스 올리고 마무리다 이 새끼야. 가스톤 페레이로 하지마. 아씨, 어떻게든 저 새끼한테 공을 가게 돼 있어. 자, 이런 건 억가로 먹힐 수밖에 없는 판이야. 우와! 그치, 나도 이런 판이 있어야지 새끼야. 왔다! 옵사야, 옵사, 옵사가. 베지너, 베지너, 야야야야야, 이게 뭐야? 진짜 폼 떨어지게. 아, 지금 찔러주기. 믿고 들어가. 그냥 섹스해버려. 어냐? 아, 너무 박았나? 아니, 항문까지 박아. 오케이, 미쳤고. 야야, 그늘 공격 좆된다. 야, 뭐야 이게? 야, 완벽했잖아. 잘 가세요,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누네스였어요. 여기 찔러주기. 발기르대 잘 가랑.
뭐지? 버그인가? 아니, 아무리 헤딩을 못하더라도 저거는 헤딩이 안 좋아도 저거는 그래도 그건데 그게 없었잖아. 마킹이 없었는데 지금은 되지? 잘 가세요. 우와! 오빠 가지마. 오빠 가지마. 난 갈 거야. 난 오빠 갈 거야. 갈 거야. 안녕. 아, 잠깐만, 아우, 아우, 아파. 발베르데까지 이제 나한테 지랄하는 거구나. 확인했어. 알겠어. 여기서 뜨면 되잖아. 부에노. 야, 근데 진짜 지금까지 부에노가 헤딩을 제일 잘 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여기 주고, 여기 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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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주고, 디디로 마무리. 잘 가, 이 새끼야. 역시 발밑이 좋은 누네스. 대가리보다 발밑이 좋은 누네스. 야, 왔다. 진짜 왔다. 잘 가라, 이 새끼야. 안녕. 잘 가. 뭐 하는 거야? Control fucking that shit. 근데 너네가 아무리 이렇게 나한테 승리를 가져와봤자 너네는 이제 끝이야. 자, 그러면은 네, 어쩔 수 없이 팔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 살짝 신박한 팀으로 우루과이를 한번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다. 예, 근데 나쁘지 않았지만 좋지도 않았다. 요이 223명 미쳤는데. 자, 아주 반응이 좋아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저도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도 재밌으면 됐고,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하려 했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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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사과났다, 사과났다. Thinking fucking death. 박준자 TV 구독과 좋아.